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할 것은요, 오늘은 상당히 오래간만에 돌아온 레시피 영상입니다. 제가 잠깐 레시피의 존재를 까먹어서 두 개나 쌓였는데, 일단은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. 종류는 이렇게 생각보다 많네? 6개? 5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제 예상으로는. 4개네? 일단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랑 아보카도. 근데 원래 아보카도를 이제 탭에서 꺼낼 수가 있거든요. 음식 탭에서. 하지만 저는 제가 직접 키운 요 무화과와 아보카도 그리고 레몬 친구로 한번 요리를 해보고 싶기 때문에 이거로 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빵, 그리고 감자. 감자가 어딨지? 감자, 그리고 밀가루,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요 친구, 요 밀가루와 신선한 레몬, 그리고 요 친구는 이렇게 꿀과 요 무화과를 합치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친구는 요 빵, 그리고 아보카도, 이 친구는 감자와 이 아보카도를 합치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합쳐보도록 할게요. 요 친구부터 짠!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감자에 아보카도 소스 같은 걸 바른 친구가 나오고요. 이렇게 합치면 감자와 아보카도 가루에 크림치즈, 계란에다가 파슬리가 올린 그런 음식이 됩니다. 얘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의 무화과 디저트고요. 이 친구는 생각보다 크네요. <laughs> 레몬 케이크가 나왔습니다. 아주 맛이 좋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오늘은 오래간만에 돌아온 레시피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 다음에도 밀린 레시피 친구들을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